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S&P 500과 나스닥은 0.6% 그리고 1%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러는 와중에도 테슬라는 이렇게 3% 하락하면서 350달러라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테슬라가 350달러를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은 높을 것이라고 어제 유튜브상 세력들의 옵션 포지션을 통해서 분석드렸는데요. 영상이 끝나고 밤에 분석드린 follow-up 분석에서도 350달러에 잡혀있었던 풀옵션의 수량은 주말 대비해서 이 정도나 늘어나면서 이렇게 높아졌기 때문에 350달러를 테스트해주러 내려가되 350달러 under로 내려가면은 여기 풀옵션 측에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줄 것이기 때문에 350까지 내려는 가도 그 이하까지는 내려가기는 힘들 것이다 라고 본 것입니다. 즉 지지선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럼 이제 중요한 것은 오늘 세력들이 어떻게 또 포지션을 잡았는가입니다. 세력들의 가장 최근 포지션은 제가 오늘 밤 테슬라 midnight update에서 또 올려드릴 예정입니다만, 일단 2월 10일 자료를 기준으로 본다면은 350달러에 풀옵션이 많이 잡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주가가 설사 350달러 under로 내려가도 풀옵션 측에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주가를 다시 350달러 위로 끌어올려주려고 할 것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 풀옵션 지지선이 깨지냐 마냐에 대한 여부는 결국 오늘이 아니라 내일 예정되어 있는 CPI에 따라 달려있다고 봅니다. CPI는 내일인 2월 12일 한국 시간을 기준으로 10시 반에 발표될 예정인데요. 일단 헤드라인 CPI year over year는 2.9% 가리키고 있고 core CPI의 경우는 3.1%를 컨센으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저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시장에서 주어진 데이터를 기준으로 최대한 알아보았고 그것을 기반으로 보수적이게 대응을 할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대응할지를 정하고자 하는데요. Kalshi는 온라인 베팅 업체로 이번에 CPI의 수치가 3%가 나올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core CPI는 3.2%가 나올 것이라고 베팅하고 있는 상태로 두 개의 수치 모두 컨센보다 높은 수치가 나올 것이라고 시장에서 지금 예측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온라인 베팅 업체에서는 CPI가 높게 나올 것이다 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여기서 좀 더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월가 데이터들을 보겠는데요. 월가에서는 이번 헤드라인 CPI의 결과물이 2.92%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는 듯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2.92%를 바라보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2.9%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 2.9% 이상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전 지금까지 CPI를 선행 분석하면서 항상 월가의 데이터인 여기 inflation swap market 수치를 기준으로 선행 분석을 해왔는데요. 인플레이션 스왑 측에서 어떤 특정한 수치를 이렇게 제시하였다라면은 실제로 잡힌 여기 CPI의 수치는 딱 이렇게 세 번을 제외하고는 동일한 수치 혹은 그 이상의 수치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 말인즉슨 inflation swap market 수치는 이번에 2.92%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실제 값은 2.9에서 3.0%가 나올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2.92%라는 수치를 일단 인플레이션 스왑 마켓에서 제시를 했는데 이것이 어떠한 과정에서 제시가 되는지 또한 알아보겠는데요. 파란색이 바로 내일 발표될 1월달의 CPI 수치로 2.92%를 인플레이션 스왑 마켓은 예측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다만 2.92%를 가리키게 된 과정이 하락해서 도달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계속 상승해서 도달했다는 것이 좀 불안하게 하는 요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게다가 추가로 CPI와 상관관계를 갖고 있는 여러 지표들까지 빗대어서 보도록 하겠는데요. CPI는 남색이고 파란색은 Empire State Prices Paid이고 빨간색은 필라델피아이고 그리고 초록색은 캔사스의 Price Paid로 이 지표들은 전부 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동일한 상관관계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락하면 하락하고 상승하면 상승하고 동일한 상관관계이죠. 그런데 이 지표들에게 있어서 문제는 CPI가 큰 폭으로 상승하기에 앞서서 이미 여러 기관들의 Prices Paid Index들이 상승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물론 상승한 폭이 1대1로 대칭이 될 수는 없지만 이러한 지표들이 계속 상승을 이어나간다면 CPI의 성장률 또한 따라갈 수밖에 없기에 일단 매크로 측면에서는 보수적으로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350달러에 잡혀있는 상태이고요. 이제 여기서 더 하락하냐 마냐는 제가 봤을 때 CPI의 결과에 따라 달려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CPI에서 높은 수치가 나오면은 여기 핑크색인 10년 국채금리가 상방압력을 받기 마련이고 10년 국채금리가 올라가면은 반대의 상관관계에 있는 여기 테슬라의 주가는 하방압력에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테슬라가 계속 하락할 것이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테슬라가 저렴해질 수는 있으나 계속 폭락할 수는 없으며 그렇기 때문에 저의 경우는 최대한 저렴한 가격대에 분할 매수를 해서 수량을 늘려나가고자 하는 것인데요. 마켓 타이밍을 예측할 수가 없기에 언제 주가가 상승을 하고 하락할지는 제가 맞출 수가 없지만 최소한 제가 아는 것은 언제부터 테슬라의 주가가 저렴해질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테슬라는 6년에 걸쳐서 영업현금 흐름 73배의 시가총액에 거래가 되어 왔는데요. 이 파란 색깔이 바로 시장으로부터 받은 평균 multipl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테슬라는 영업현금 흐름에 81배에 달하는 시가총액이 거래가 되고 있으니 객관적으로 본다면 파란 색깔 위에 있어서 여전히 고평가인 것입니다. Valuation 관점에서 고평가라고 해서 주가가 무조건 하락하는 법은 없으며 저평가라고 해서 무조건 상승하는 법은 없기 때문에 저의 경우에는 고평가일 때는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소량을 추가 매수를 하고요. 저평가일 때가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수량을 더 공격적으로 늘려서 주워 담고는 하는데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저의 경우는 여기 저평가 영역인 24년 3분기 실적 발표 전과 트럼프 대통령 선거 때인 이런 영역에서 공격적으로 주식을 주워 담았고 gamma squeeze가 일어나면서 주가가 480까지 올라간 뒤로부터는 고평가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온 것입니다.
이러한 기준에 따라서 수량을 잘 컨트롤해서 투자를 해나간 덕분에 이제 지금으로부터 딱 6% 추가로 하락하면은 적정 주가 혹은 저평가가 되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대에 다시 테슬라를 모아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주가가 6% 추가 하락하게 되면은 테슬라의 주가는 아마 약 329달러가 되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2025년 12월 달의 실적이 하나도 선반영되지 않은 적정 주가를 가리키게 됩니다. 즉 테슬라를 330달러에 매수를 한다면은 6년에 걸쳐서 시장으로부터 받아온 적정 valuation의 가치를 갖고 있는 주식을 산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알아둬야 하는 것은 330이 된다라고 해서 무조건 바로 반등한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330이 갖고 있는 의미는 단지 6년에 걸쳐서 평가받은 multiple이며 이 multiple이 과거처럼 비싸지 않다라는 의미일 뿐입니다. 주가가 저평가 영역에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랜 기간에 걸쳐서 저평가 영역에 있었던 것처럼 저 또한 언제 주가가 다시 고평가로 갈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것은 저평가일 때 꾸준히 숙제를 한다면은 나중에 이러한 장기적인 전망의 흐름에 따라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 테슬라가 고평가가 되는 날이 또 올 것이고, 그럼 저평가일 때 매수한 것에 대한 대가를 높은 수익으로서 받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저평가일 때 최대한 안전하게 저렴하게 투자하는 것입니다. 테슬라는 약 고점 대비해서 27% 하락했으며 CPI 결과에 따라서 더 과하게 하락하느냐 마냐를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매일 하루도 쉬지 않고 테슬라를 분석해서 멤버십 분들께 공유를 드리는 이유는 언제 조심하고 언제 용기를 내서 투자하기에 안전한지를 가늠하기 위함인데요. 이제 점점 그러한 시기에 가까워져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더 자세한 분석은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와 유튜브 멤버십 신서학개미의 텔레그램에다가 오늘 밤 테슬라 midnight update를 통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